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코인 코치 오관장입니다. 요즘에 이 코인 시장 뭐 다 얼어붙고 뭐 오르락 내리락 장난이 아니죠. 대체 어떤 장단에 맞춰야 할지 지금 다들 머리가 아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때일수록 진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브랜드 코인을 봐야 합니다. 오늘은 이런 단기적인 등락에 휘둘리지 않고 우리가 길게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했을 때 여러분의 계좌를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진짜 배기 코인들을 추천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떤 코인이냐? 이 일드길드 게임즈라는 어제 십오 일 신규 상장이 된 코인인데, 뭐 일드길드 게임즈 와이지지라고 하는데 이름은 좀 어려워 보이는데 아주 쉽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이름에 게임즈 들어간 것처럼 이 게임 아이템으로 돈을 벌고 있는 투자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게임 속에 있는 캐릭터나 아이템을 엔에프티로 사서 그걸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거나 팔아서 돈을 버는 건데 아주 쉬워요. 그냥 일종의 공동 투자 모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최근에 이 와이지지에 뻣찌펭귄이 등장했습니다. 이건 둘이 공식적으로 손을 잡았다는 얘기고, 이 뻣찌펭귄 캐릭터가 와이지지 게임에, 이 롤랜드라는 게임에 등장을 하면서 이 뻣찌펭귄은 브랜드를 홍보하고 와이지지는 새로운 게임 유저, 이 뻣찌펭귄을 알고 있는 유저들을 끌어당기는 서로에게 완벽한 윈윈 구조가 된 거죠. 이 뻣찌펭귄은 캐릭터를 노출시켜서 브랜드 홍보를 하고 와이지지는 게임 유저를 유입시키면서 이 엔에프티 생태계까지도 확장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 뻣찌펭귄이 상승하게 되면 이 와이지지 또한 같이 상승하는 구조가 나오겠죠. 자, 근데 이 와이지지 이십오 년 시월 십오 일에 상장입니다. 차트적으로 봤을 때 분석할 게 없어 보이죠? 그렇지만 아닙니다. 이 와이지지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글로벌 거래소에는 전부 상장이 되어 있었고요. 업비트만 이제 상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바이낸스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와이지지, 이 와이지지는 이 글로벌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에 이십일 년도 구월 이십사 일에 상장된 코인입니다. 웬만한 코인들은 이 글로벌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에 가장 먼저 상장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는 도저히 차트 분석할 수가 없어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 차트에서 차트 분석을 진행을 해야 하고요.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말씀을 드리면, 목표가를 말씀드리면 제가 보고 있는 일 차 목표가는 삼천삼백이십구 퍼센트의 상승, 구천육백칠십 퍼센트 상승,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먼저 목표가를 알려드렸고, 이 와이지지 언제 내가 매수진을 해야 할까? 이 와이지지 같은 경우 제가 잡아드리는 주요 가격대에 지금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이 지지가 돌파되고 내려간다 해도 괜찮습니다. 하단에 아직 주요 가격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주요 가격대까지 내려와도 다시 한번 우리가 분할 매수의 기회를 삼아서 장기적인 관점을 보고 매집해 나가면 됩니다. 제가 추천해드릴 장기적인 프로젝트의 브랜드 코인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요즘에 이 코인 하시면서 자주 들리는 이름이 있을 겁니다. 바로 이 뻣찌펭귄이라는 코인입니다. 이 뻣찌펭귄 같은 경우에는 밈코인인데 그냥 오르락 내리락 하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이 엔에프티 캐릭터 브랜드입니다.
이 귀여운 펭귄 그림이 전세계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하나의 브랜드처럼 성장을 한 거죠. 예, 여러분들 이 엔에프티라는 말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디지털 세상의 정품 인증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그림이 진짜 내 거라는 증거를 이 블록체인 암호화폐 세상에 기록해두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간단합니다. 이 뻣찌펭귄은 이 엔에프티를 기반으로 그 그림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액세서리, 장난감, 굿즈, 뭐 이런 모자 같은 것까지 다 있죠. 그리고 게임 캐릭터까지 만들면서 하나의 브랜드 제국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미국의 월마트 같은 대형 매장에 이 실물 장난감으로 입점까지 했죠. 이건 단순히 뭐 그림 장사가 아니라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디즈니 있죠. 디즈니처럼 아이피, 즉 지적 재산을 활용해서 아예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뻣찌펭귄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뭐 단기적인 가격 펌핑보다는 이 정말 브랜드적인 가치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고 이 브랜드가 확장되면서 실질적인 수익을 만드는 아주 똑똑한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뻣찌펭귄은 중장기적으로 상승 전망이 매우 좋은 이렇게 미래 가치가 확실한 코인이라는 거죠. 근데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 뻣찌펭귄 어 그냥 밈코인이면 그냥 유행코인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런 전망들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남들 모르는 진짜, 진짜 벽이 종목들의 정보를 제가 전달해 드릴 거고, 이런 정보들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갈 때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가는 거 말고 이렇게 진짜 정보들을 알아가며 여러분의 투자 수준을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이 코인 시장이 많이 좀 어수선하죠. 다른 코인들도 막 오르락 내리락 장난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폭탄을 던지면서 이 전 세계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얼어붙은 거거든요. 이럴 때 현명한 투자자들은 어떻게 움직여야 될까요? 비교적으로 좀 불확실한 알트코인들에서 내 소중한 자금을 빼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메이저 코인들이라고 얘기하죠. 이런 큼지막한 코인들로 돈을 옮기고 있어요. 즉 지금 시장은 이렇게 급등, 단타로 용돈이나 벌어야겠다 이런 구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렇게 뻣찌펭귄이나 메이저 코인들처럼 상승 전망이 확실한 그런 코인들을 이렇게 내려가고 있을 때 내가 분할 매수를 하는 이런 전략을 사용하는 게 맞고, 실제로 똑똑한 현명한 투자자들은 이렇게 분할 매수로 장기적인 관점을 보고 있다, 이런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뻣찌펭귄은 오늘 사서 내일 파는 그런 급등 종목이 아니라 이 브랜드의 성장 과정에 투자하는 장기적인 종목이다. 이거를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뻣찌펭귄의 전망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 자, 그럼 어떻게 내가 이 분할 매수 장기적으로 어떤 타점을 가지고 이 뻣찌펭귄을 매수해야 하는지 이 매수 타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보시면 제가 항상 체크해드리는 이 주요 가격대들이 있죠. 이 가격대들은 세력, 그리고 이 투자자들의 심리 이런 게 다 반영이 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제가 체크해드린 가격대에서 지지나 혹은 저항이 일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 주요 가격대에서 만약에 거래량이 실린 돌파가 나와준다고 하면 그때는 물어볼 필요가 없이 매수, 그리고 그 다음에 가격대가 있다고 한다면 이 가격대를 목표가로 설정하고 익절하면 끝입니다. 만약에 이 가격대를 돌파해줬는데 거래량이 실리지 않았다 그러면 신뢰도가 떨어지죠. 혹시라도 이때 내가 진입을 했는데 다시 이 해당 가격대를 뚫고 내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이 밑에 있는 가격대가 없다면 여러분들 빠르게 칼같이 이에서 삼 퍼센트 손절로 빠르게 탈출해라 라고 알려드린 적이 있었죠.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 출발을 해서 위에 있는 가격대 도달했는데 이러면 저항, 즉 이 이상으로 한번 가격이 올리지 못하게 이런 음봉을 만들면서 한번 저항이 나오게 되니까 혹시라도 다시 재진입을 하실 분들은 거래량이 빠지는 걸 확인하고 이 주요 가격대에서 재진입이 가능하다. 이 점 꼭 명심하셔야 하고요. 이 뻣찌펭귄 우선 필수적으로 체크해야 될 가격대는 이 삼십이 원 가격대입니다. 벌써 이 세 번의 지지가 일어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제가 그어드린 이 가격대를 체크해놨더라면 지지받는 것을 확인하고 진입 후 위에 있는 가격대까지 진입해서 이렇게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은 아주 무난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얼마 만에? 단 하루 만에. 이렇게 하루 만에 수익도 낼 수 있지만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지금은 장기적으로 투자해야 할 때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관점도 좋지만 오히려 이렇게 눌렸을 때 추가적으로 매수 진입해 가면서 우리가 매집을 해 나가야 한다. 이 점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고요. 지금은 거래량이 좀 빠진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이 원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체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이 가격대가 돌파된다고 하면 그 밑에 있는 이십사 원 가격대에서 한 번 더 분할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어드린 가격대 중에서 이렇게 빨간 가격대가 있어요. 이 가격대는 정말 강한 지지 저항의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가 거래량 실린 돌파가 나온다. 이때는 그냥 묻고 따지지도 마시고 바로 진입입니다. 바로 육십사 원 가격대도 꼭 체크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뻣찌펭귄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이렇게 이백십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제가 안겨드렸던 종목인데 이때 매수 타점도 간단하죠. 이 주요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고 이 하락하는 선을 돌파할 때 큰 상승이 나올 거고 실제로 거래량이 실리면서 엄청나게 강한 상승이 나왔고 이때 저희 소통방에서 진입 매물대 십칠 점 오 원에서 이십 원으로 정확하게 바닥을 잡아드리면서 수많은 분들이 이렇게 백육십삼 퍼센트, 백오십구 퍼센트, 백사십육 퍼센트 이런 수익률 다 가져갔던 코인이었죠. 칠월 구일의 얘기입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정확한 타점 받아보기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하단 보시면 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 클릭해 보시면 이 두 가지 링크가 나오는데 이 밑에 있는 링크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관점 공유 소통방 입장 신청서가 나오게 됩니다. 이 간단한 설문 작성해 주시고요. 이 사 번에 뻣찌펭귄 적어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매물대 잡아드린 주요 가격대까지 잡아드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언제 팔아라까지 전부 다 알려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주 손쉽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겠죠. 정말 이 필요하다, 내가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빠르게 문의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분석이 안 되는 이 업비트 차트 보면서 끙끙 앓는 것보다 당연히 분석을 할 수 있는 이 바이낸스 거래소를 사용해서 투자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고요. 제가 지금 체크를 해놨는데 지금 보시면 마찬가지로 십오 일의 상승률을 한번 비교해보면 바이낸스에서는 팔십구 점 오 퍼센트 상승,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선 육십팔 퍼센트 상승. 둘 중에 어떤 거래소를 써야 내가 더 수익률을 높게 챙겨갈 수 있는지 고민할 필요도 없겠죠. 이 업비트의 전일 대비 상승률을 한번 체크해보면 지금 십 퍼센트 넘는 게 한 개도 없어요. 근데 바이낸스는 어떻죠? 백사십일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그냥 십 퍼센트 넘는 게 허다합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지금 국내 시장보다 해외 시장에 더 투자할, 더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똑똑한 돈들은 전부 다 이렇게 해외 거래소로 옮겨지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장기적으로 투자하기 좋은 그런 유망한 코인 총 두 가지를 알려드리고 이런 콜라보가 되어 있는 프로젝트 정보까지도 전부 다 제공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육십팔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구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정보까지도 알려드렸고요. 오늘 정보 정말 유익하셨다면 여기 댓글로 잘 보고 있다, 고맙다 한 번씩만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이런 응원이 있어야 제가 더 힘을 내서 이런 좋은 정보들을 힘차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 댓글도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좋은 종목과 가격대까지 알려드려도 사실 대부분의 분들은 이 돈을 못 벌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여러분들은 불안해서 버티지를 못해요. 이 장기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도 물론 매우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멘탈입니다. 그래서 제가 필요한 이유가 저는 단순히 이렇게 종목만 딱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이 프로젝트의 세력 지갑을 이 on-chain 데이터로 추적해서 지금은 세력이 가격을 일부러 누르는 겁니다. 버티세요. 지금 일 차 목표가 도달하기 직전입니다. 뭐 절반 익절하고 편하게 보세요. 이렇게 여러분의 멘탈을 관리해드리고 최적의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는 역할을 해드릴 겁니다. 이것까지 다 받으셔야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길이겠죠. 그래서 혼자서는 이 장기 투자가 어려운 분들, 정말 이 큰 돈들, 세력의 움직임을 보면서 마음 편하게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뻣찌펭귄과 이 와이지지에 대한 모든 것, 그리고 실시간 매수 타점, 그리고 세력의 이탈 신호, 이런 거 전부 다 알려드리면서 연말까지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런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는 진짜 실시간 소통과 이 리스크 관리가 필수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많은 분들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돈 벌고 싶으신 딱 스무 분, 스무 분만 선착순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빠르게 마감되니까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불확실성이 커서 빨리 수익을 내야지 보다 미래에 커질 브랜드와 생태계를 이 코인의 미래 가치까지 보고 장기적으로 천천히 담아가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 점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저는 내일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정보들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코인 코치 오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